역대하 팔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팔 장 십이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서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있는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에 세 절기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드렸다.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솔로몬이 또 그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일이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전 끝없이 끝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은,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큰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그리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더라.
네. 결점 없이 세워진 성전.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또 겸손히 기도하고 왕으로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의의 백성으로 세우려고 하는 신실한 마음이 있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셔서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와 제사를 불로 응답하셨죠. 또 영광 가운데 임하셨고 밤에 친히 그에게 나타나셔서 언약을 확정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아버지 다윗의 유언이었고 유지였죠. 하나님의 사람 다윗으로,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성전 건축을 위임받았는데요. 무슨 단순히 무슨 공사가 아니라, 공사가 아니라 왜 성전이 필요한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성전이 왜 중요한지, 즉 의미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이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행절에서 묵상했듯이 가나안 족속들을 정리하지 못한 점이라든지 애굽 바로 왕의 딸을 아내로 맞이한 점, 이런 좀 불완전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십이 절 십삼 절에 성전을 건축하고 그곳에서 제사를 드렸다.
성전만 세워주면 의미가 없잖아요. 거기서 제사를 잘 드리기 위해서 성전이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데 모세의 명령을 따라 그랬어요. 매일의 일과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레위기에 제사법을 말씀하셨을 때 제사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 안식일, 그 다음에 월사, 매월 첫째 날, 그 다음에 절기거든요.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무교절은 유월절이죠. 칠칠절, 오순절이죠. 초막절, 장막절에 드렸더라. 뭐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번제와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죠. 특히 안식일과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제사를 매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을 세워놓고 교회에서 나가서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음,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 앞에 제사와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해서는 안 된다. 나는 뭐 일주일에 한 번만 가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하라는 거예요. 정하신 대로. 왜 매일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번제는 속죄 의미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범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가 필요하시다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을 귀찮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나? 잘 묵상해 보세요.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일 귀찮다고 여기는 사람도 많죠. 뭘 그렇게 계속 드려. 내가 정한 대로 그냥 몇 번 나가면 되지. 이 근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성전이 아무리 세워져 있으면 뭐예요? 교회가 있으면 뭐합니까? 나와서 제사와 예배를 안 드리는데. 의미 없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세의 명령에 따라 그랬으니까 말씀대로 솔로몬이 성, 성전에서 제사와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율법에 정한 대로 제사를 드렸다. 명령대로 순종해야지만 또 한 가지 묵상해야 해야 될 것은 이렇게 정한 절기에 따라서 그 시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제사와 예배를 드리는 거 필요합니다. 순종해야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마음. 이 형식대, 형식에만 치우치면 안 돼요. 내가 예배를 몇 번 드렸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렸다. 이거보다 중요한 게 마음이에요. 마음. 중, 하나님 중심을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정말 나는 하나님께 나가서 죄사함과 용서를 받을 필요가 있어.
겸손해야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겸손이란 자신의 죄와 허물을 자백하고 고백하는 게 겸손이에요. 인정하는 거예요. 마음을 보신다니까요. 호세아 육 장 육 절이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중요한 말씀이죠. 제사를 왜 드리는 건데? 제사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하고요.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것이 사랑이라 했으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 그렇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 진실되게 고백하고 자백하는 통회하는 마음, 이런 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을 알아야지. 하나님을 알아야지. 그걸 더 원하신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하셨죠. 음, 마태복음 구 장 십일 절 이하에 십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이 말씀이죠. 바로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고 교제하는 걸 보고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비판한 겁니다. 당신이 뭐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더니 왜 죄인들과 함께 있습니까? 죄인들과 함께 있습니까? 그러니까 죄인과 의인, 그러니까 자신들은 의인이라는 거잖아요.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저런 죄인들과는 함께 할 수 없다. 저들과는 다른 사람들이다 우리는. 이런 게 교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가 제사가 왜 필요하냐는 거죠. 제사가. 제사와 예배가 왜 필요한데? 당시에 바리새인, 예수님을 비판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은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겠죠. 말씀대로 했으니까 안식일도 지켰을 것이고, 뭐 일주일에 뭐 삼 일은 금식했을 것이고, 구제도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완벽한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신들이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제사는 필요 없는 거예요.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그걸 지적하신 겁니다. 죄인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성전이 필요한 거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제사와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나는 그런 걸 완벽하게 지켰으니 나는 의인이다. 이게 문제입니다. 남들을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내가 일주일에 몇 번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 나는 의인이야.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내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뭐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헌신했고 내가 교회에서 뭐 직, 목사의 장로고 재직이니까 나는 의로운 자야? 이게 문제입니다. 더 이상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합니다. 기도와 예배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인식이 없어요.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그렇지 않나요? 이거 실천하지 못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잖아요. 많아요. 그냥 형식의 형식. 그냥 모든 게 다. 중심이 없어. 인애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긍휼을 필요로 하는 겸손한 사람이 필요한 거지요. 그래서 제사와 예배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의인이야. 이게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이걸 정확하게 짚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 긍휼은 겸손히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죠. 십사 절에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명령한 것과 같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각자에게 직분을 맡겨서 반열대로 정하고 섬기도록 하였다. 이건 솔, 다윗이 성전을 성전 건축을 부탁하면서 솔로몬과 당시의 제사장, 지도자들을 다 세워놓고요. 명령한 내용입니다. 성전만 지은다, 짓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매우 중요하지. 그들의 역할과 사명이 이러하니 반열을 세웠어요. 이십사 반차를 세워서 일 년에 두 주씩 돌아가면서 공평하게 주님을 섬기도록 하였어요. 그 레위인들 중에는 제사장을 도와서 제사를 돕는 사람도 있었고 찬양을 담당한 사람도 있었죠. 그 다음 창고를 맡은 사람도 있고 문지기도 있고요. 딱딱 정해놨어요. 직분대로. 다윗은 아주 이걸 분명하죠. 정한 대로 섬기시오. 각자 주어진 직분대로 은사대로 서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이걸 정했어요. 질서 있게 하나님을 섬겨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죠. 그리고 같은 레위인들 중에도 말이죠. 일을 맡은 사람들도 중구난방으로 하지 않도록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먼저 해야지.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제비를 뽑아서 순서대로 하라. 순서대로. 네. 차별 없이 직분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일에 있어서는 물론 신앙의 연륜이 많은 사람도 있고 또 나이, 나이가 많은 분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입장에서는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섬기는 것, 자기가 맡은 직임에 충실하는 게 더 중요하다. 구분이 없다. 차별하지 말라. 네, 그게 뜻이었어요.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언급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대로 계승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정한, 다윗이 정한 것을 그대로 본받고 순종했다. 십오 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솔로몬 왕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했다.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명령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입각해서 근거해서 명령했다는 것이죠. 솔로몬의 명령, 특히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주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의 모든 명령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다윗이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다윗이 명령한 것에 근거하여 솔로몬이 명령을 내렸고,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온전히 순종하였다. 이렇게 묵상하는 게 맞아요. 제사장과 왕의 역할은 분명히 다릅니다. 달라요. 아, 솔로몬이 왕이니까 제사장들은 왕의 말에 무조건 순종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마지막 유언을 남길 때 솔로몬, 제사장, 방백 지도자들 다 같이 불러놨어요. 모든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고 정확하게 선포했거든요. 그러니까 다 알고 있어요. 다윗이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명한 것이 다윗이 명령한 것과 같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명이다. 여기고 순종했던 거죠. 이렇게 묵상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다윗이 명령한 대로 그대로 순종하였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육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났다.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결점 없이 끝났다. 완전히 이루어졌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라 그랬는데요. 음, 성전의 건물이 완공되었다고 해서 그게 완전히 이루어진 거냐? 그렇지 않다. 건물만 세워졌다고 해서 완공된 건 아니에요. 성전을 시작부터 마지막까지니까 성전은 누가 지으라고 하시는 거냐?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세워져야 돼요. 인간의 의지 혹은 뭐 열심, 정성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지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성전을 왜 세우는 건데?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사를 드려 용서받기 위해서 성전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온전한 제사와 회개하는 심령이 필요하겠죠. 그냥 제사만 드리면 안 되고요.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게 온전한 성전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불로 제물을 드려야 돼요. 불도 사람이 만든 불로 번제를 드리면 안 받으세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불로 제사를 드려야 돼요. 또 그곳에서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거룩하게 구별되어 있어야 돼요. 섬겨야 됩니다. 기구의 모양이라든지 그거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돼요. 크기, 재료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잘 아시죠? 그래야 성, 성전이 온전히 결점 없이 이루어졌다 할 수 있어요. 제사장들까지, 예배하는 자들까지 완전히 이루어질 때 결점 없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중심이 되고 주님의 말씀에 일사불란하게 명령하고 순종하는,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고요. 섬기는 주의 종과 제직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는 거룩하고 의롭게 구별되어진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진짜 교회죠. 결점 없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건물만 화려하게 짓고 거기에 뭐 대단한 사람들이 모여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게 교회가 되는 건 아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결점이 없는 성전을 세웠다. 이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는 모든 과정 온전히 결점 없이 마쳤다 그랬는데요. 이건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와 같네요. 모세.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었어요. 성전을 지었는데 모세의 성막도 하나님이 크기, 식양 다 정하셨으니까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후로 출애굽기 사십 장으로 이어지죠. 사십 장에 다 지어놓고 하나님께서 정월 초 하루에 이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해라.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안치하고 배치했죠. 그 다음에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와 같이 역사를 마치니 이렇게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행했다는 겁니다. 이때 역사가 마쳐졌다.
음, 하나님께서 모세의 성막도 결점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으니까 모세가요. 그래서 결점 없이 그 성막이 완성되었다고 인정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묵상해 보세요. 그 성전이 하나님 앞에서 결점이 없는 성전으로 완공되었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증거. 하나님의 그 성전을 결점 없이 지었다고 인정하신 인증, 확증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결점이 있다는 거예요. 구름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더라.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점 없이 성전이 지어졌다는 증거는 하나님이 거기에 임하신다는 거예요. 영광 가운데 임하여 계시더라. 그래야 그게 결점 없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솔로몬이 지은 성전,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결점 없이 완공됐다 그랬는데 그 증거는 무엇이뇨? 역대하 칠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보았잖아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며 불이 하늘에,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고, 똑같잖아요. 모세가 성, 성전을 성막을 온전히 지었을 때와 솔로몬이 성전을 온전히 완공할 때와 모습이 같잖아요. 교회만 지어놓다고 해서 제사장들이 옷 입고 제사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완전히, 완전히 된 건 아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임해야 되는 거예요. 불로 응답하시고 임재하심으로 성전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의지와 정성으로 교회를 세웠으니 이제는 이곳에 하나님이 계실 거야. 죄종들도 있고 재직들도 있고 조직을 완비하게 세웠으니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거야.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건 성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한 모습, 온전히 결점 없이 세워졌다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결점 없는 성전을 세우도록 힘써야 되겠죠. 그 기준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요. 온전한 제사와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것이고요. 그렇겠죠? 음. 그러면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 교회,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요. 성전과 같은 의미로 지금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데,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하시잖아요. 우리의 몸이 성전이다. 그러면 어떻게 교회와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하나님이 결점 없는 성전으로 세워갈 것인가? 이게 관건 아닌가요?
예, 이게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나요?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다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였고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의 몸이 성전이랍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실 때 그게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잖아요. 그 성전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그게 진짜 성전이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돼야지 그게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을 남기신 겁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야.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거야. 이거 부탁하고 가셨잖아요. 성령이 임해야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야 비로소 아, 결점이 없는 성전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바로 성령이 임하잖아요. 불의 혀같이 강한 바람 소리가 들리더니 불같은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비로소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던 거고, 그렇죠? 성령 받아서 교회가 시작됐잖아요. 성령 임하고 복음이 전파되고 또 사도들은 진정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이게 다 연관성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는 것은 의와 거룩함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거죠. 착한 행실이고 우리가 뭐 대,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게 영광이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사람들이 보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는 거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열매들이 나타나야죠. 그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죠. 교회와 성도들이 말입니다. 의와 착함과 진실함의 열매가 나타나야 하고 그게 빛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분되지 아니하는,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죄를 짓고 살아간다? 그건 아니죠. 그런 사람이 드리는 제사와 예배 하나님 받으시겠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고 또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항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을 쫓아 살아가야죠. 이게 진짜 성전인 거죠. 이게 진짜 성전.
그게 결점 없이 세워지는 성전입니다. 우린 결점이 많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정리해 나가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관건이에요. 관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면 뭐 십팔 절의 말씀은 그 결과겠죠. 금을 가져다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이 가져왔다 그랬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거죠. 사백오십 달란트면 십오 톤입니다. 금이. 이것을 세금으로 바쳤다는 거죠. 후람이 도움을 주어서 이렇게 더욱, 더욱 나아지는 풍성한 삶이 계속되어지더라. 온전한 제사와 예배가 먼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삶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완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전을 세워가는 과정을, 솔로몬이 세워가는 과정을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교회를 어떻게 바르게 세워야 하는가. 결점 없이 온전히 세웠다 그랬어요. 이걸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셨고요. 그렇게 세워져야 해요. 성전은 사람들의 의지와 뜻, 생각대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 세워지는 것이 성전이에요. 그리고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고요. 또 그 일을 맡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 직분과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구별되어 주님을 잘 섬기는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성전에 임하여 계심으로써 영광으로 임하심으로써 열납하신다는 것이거든요. 오늘날 교회와 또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요. 결점 없이 온전히 세워가는 성전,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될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결점이 많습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잘못된 건 하나님께 돌이키고 온전한 모습으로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우리의 주어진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히 세워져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